안녕하세요 여러분, 오늘은 레쿠자 피규어깡을 해보려고 했는데요. 박스를 까는 게 통편집이 아니라 박스를 까는 게 박스를 까는 장면이 방송사고 나갔고, 일단은 레쿠자 인형은 일단 보여줘야겠죠. 앞모습 이렇게. 아, 여담으로 여기 있는 쓰레기들은 레쿠자 까느라 생긴 겁니다. 아, 그래서 옆모습은 이렇게 생겼고요. 이렇게 동영상으로 찍는 건 처음이네요. 잠시만요. 얘가 어, 꼬리 움직일 수 없어요. 그냥 완전한 피규어 그 자체네요. 잉. 아, 나 솔가레오 피규어 있는데 그것도 좀 갖고, 갖고, 갖고 올게요. 근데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요. 그냥 안 갖고 올 갈 거야. 아우, 침 나와. <laughs> 왜 침이 나오는지, 왜 침이 나오는지 모르겠는데. 어, 손 움직일 수 있다. 어, 맞네. 손에 이렇게 관절이 있네요. 관절이 이렇게 있네요. 잠시만, 그러면 여기도 관절이 있는데 설마 그건 아니네. 몸통 움직일 줄 알았어요. 적어도 몸통만큼은 움직이길 바랬었어. 팔만 움직이는 걸 누가 원했겠냐고. 레쿠자의 니은 이응 기역. <laughs> 상상도 못한 정체. 일단은 뭐 이 정도밖에 없는 것 같고요. 아, 참고로, 아, 참고로 여기서, 여기서 이렇게 잠들어 있었습니다. 여기 안에 레쿠자가 이렇게 있어가지고 거기서 잠들고 있었습니다. 거기 가이오가 그란돈 애들도 있는데 생일 선물로 그걸 받긴 겁나 마-, 그걸 많이 받긴 좀 그렇더라고요. 뒷모습을 내가. 자, 그럼 여기서 끝이 아니라 하, 아, 다행이네요. 아직 상자깡 할 게 한 마리 더 남아있습니다. 와, 와, 아, 뭐야, 이거 레고잖아. <laughs> 메가레, 메가레쿠자. 와, 얼른 상자깡을 해보겠습니다. 와, 겁나 커. 오, 하이퍼볼 까볼게요.
여기서 뒷부분을 팍 뜯어버리면 될 것 같은데. 아, 안 꺼져. 어, 됐다. 제가 빛나는 그분 피규어랑 솔가레오 피규어도 있는데 빛나는 그분이 날개가 깨져갖고 그러, 이번에도 그렇게 되지 않을까 하면서 걱정했거든요. 그렇게 되진 않아서 다행이네요, 일단. 음. 아, 왜 이렇게 안 가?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 얼른 깔게요. 아, 왜 이렇게 안 꺼지냐. 나와라. 안 나와? 아, 아직 안, 안 왔구나, 완전히. 됐다. 레쿠자! 메가 레쿠자가 나왔어요, 드디어. 오. 어, 어디가 앞이지? 어. 여기 가운데 갇혀있구나. 여기 가운데로 딱. 우와. 우와, 진짜 좋아. 와, 이렇게 피규어가 있고요. 꼬리 움직일 수 있나? 꼬리 움직일 수 있는데 자주 움직이면은 고장날 것 같긴 해요. 와, 이거는 많이 가, 요 줄이 이렇게 있죠, 메가레쿠자. 이거는 아무리 갖고 놀아도 안 될 것 같네요. 플라스틱 재질이라 얘는 고무 재질인 것 같고. 잠시만, 나 이거 분리가 가능하다 돼, 분리가 가능하리라 생각했는데 이렇게 딱 이어붙여져 있네요. 비켜봐. 좀 이렇게 하고. 아, 여담으로 뒤에 쓰레기, 쓰레기는 생각하지 마세요. 와, 와, 내가 혼자서 일어서 있... 잠시만요. 이제 앉은 자세 좀 만들어 볼까? 꼬리를 이렇게 두... 아, 안 되네. 이거 의자에 기대면 되나? 아, 안 되네. 메가레쿠자. 와, 봐봐요. 레쿠자가 이렇게 날잖아? 레쿠자가 휘와 이렇게 날잖아. 간지가 조금만 나죠. 와, 이것이 삼 세대의 위험? 잠시만요. 저 모션 하나만 좀 놓고 갈게요.
뭐야, 이거 최대 십칠 분이네? 오. 오. 간지철. 자, 그럼 오늘은 아주 아주 신나는, 아직 생일은 아니지만 생일 선물깡 완료! 아, 여담으로 제 생일은 십일월 삼 일입니다. 근데 십일월 이 일 날 받았어요. 자, 그럼 이 간지철 철나는 생일 선물 레쿠자고 메가 레쿠자 피규어 깡 성공! 근데 이거 불가능이 있나? <laughs> 뽀아.